오빠, 비도 오는데 어디 가 우리?
오늘은 우리 스냅 촬영하러 가지롱. 여기는 다른 스냅이랑 아마 퀄리티가 다를 거야.
어, 진짜? 어떻게 다른데?
그냥 오늘은 오빠만 믿고 따라와봐.
어, 멋있는데.
그럼 가보자.
가보자.
Go! 자, 이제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어요. 감독님, 근데 이거는 마블 영화에서 씨지 같은 거 할 때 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초록 색깔 배경에?
아, 예.
그죠?
크로, 크로마키 이제, 예.
아, 뒤에 이렇게 그러면 배경을 넣어주시는 건가요?
네네네. 저희가 이제 엑스알 영상 작업할 때 여기서 촬영하고, 그다음에 후반 작업으로 이제 이렇게, 네, 입히는 작업을.
아, 이런 식으로. 아, 아, 입혀주시는 거, 영상을. 어, 기대가 됩니다. 뭐 여기가 대박이에요. 여기가 초대형 엘이디 월인데, 와, 이거 지금 뭐 달나라의 온 거 진짜. 와, 여기서 찍으면은 진짜 분위기가 색다른 느낌이 낼 수 있겠다. 컨셉이 되게 많아가지고 열두 가지 중에서 이제 원하는 컨셉을 고를 수 있대요. 저희가 오늘 어떤 컨셉을 할지는 좀 이따 고르고 한번 하나씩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수림이는 헤매 중. <laughs> 예뻐지는 중이야.
예뻐지는 중이야. 변신 중이야.
어, 저는 이제 헤매를 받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어요. 먼저 와이프가 이뻐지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좀 멋있게 변신해볼게요. 어, 벌써 입술이 반짝반짝하네. 어. <laughs> 이뻐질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
벌써 예쁘지 않아?
<laughs> 지금도 완성형, 완성형 미모. 얼굴 근육을 풀고 있어? 점점 이뻐지고 있어. <laughs> 이제 완성형이 돼가고 있어, 그지? 오, 헤매가 완성됐어?
음.
오, 뭐야? 다른 사람이 됐네? <laughs> 공주가 됐네, 공주가. 이제 촬영 준비를 한창 하시는 감독님이랑 곧 촬영이 진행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제가 또 피부톤이 좀 까매서 어두우면 금방 뚫고 나오거든요. 저 밝, 밝고 싶은데 이제 항상 어두워져가지고 강하게 아주 아주 하얗게 해주세요. 하얘지고 싶은 남자.
하얘지고 싶은 남자. <laughs> 오, 와, 멋있다.
다 됐어 이제. 그치?
오, 멋있다.
<laughs> 얼굴도 좀 하얘지지 않았어?
어, 진짜. 어, 피부도 되게 좋아 보여.
그러니까 헤매도 이렇게 다 해줘가지고 좋다.
음, 오,
되게 되게 깨발랄하게.
너무 예쁘다.
어, 이것도 있구나.
와,
컨셉이 몇 개 정도 되는 거야, 지금?
총 열두 개 정도 있어요.
두 개. 와, 입체적인 것도 있구나.
어, 되게 멋있는데?
오, 이거 멋있다.
오, 오, 방금, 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너무 예쁘다.
엄지
자연스럽.
오, 이걸 스튜디오 하나에서 다 된다는 게 신기하다, 진짜.
이건 저희가 라이트 드로잉으로 베일을
와, 이거 멋있다.
음, 아,
만든 거고요.
어, 이런 거 찍어도 멋있겠다.
그렇구나.
이것도 마음에 든다.
와, 너무 예쁘다. 어, 와,
여기서 이제 의상을 고르면 되나요? 어, 저희가 지금 오늘 하는 컨셉에 맞는 이제 의상이 되는 거예요.
와, 멋있다. 되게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컨셉별로 또 맞춤형으로 또 다 준비가 돼 있대. 세 가지 컨셉으로 하니까 그거에 맞게끔 이 중에서 고르면 되겠다.
음, 의상 퀄리티도 되게 괜찮다.
종류도 많고.
어, <laughs> 음, 멋있다.
그치? 음.
예쁘다.
음, 이쁘게 잘 나오겠다, 그치?
맞아.
응. 저희 잘 어울리죠? 잘 찍고 올게요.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 좋, 좋아요. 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 다시 앞으로 보여주시고, 다시 바꾸실래요? 네. 보여주시고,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지금 느낌이 좋아요. 조금만 더 앞에 가실까요? 자, 일단 서로 다른데. 나 저 머리. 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러시면 안 되죠. 좋아요. 네.
살짝만 그 뒷부리만 살짝만 올라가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웃음네? 아, 잘 나와.
조금만 고개나 목을 조금 내려가서
누구야? 아까 그 사람 어디 갔어? <laughs> 뭔가 달라졌는데? 어, 더 예쁘게 변신하고 있네.
해서 이제
어, 뽀뽀 안 해줄라 그러는데. 뽀뽀를 해야 돼.
한번 보실까요? 네. 자, 보실까요? 좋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자, 조금만 더. 내려서 그냥 고개를 내도 되고 그런 걸로 해서 편한 걸로 해주세요. 어, 좋아요, 좋아. 네. 네. 자, 살짝 몸 좀 좋아요.
동고 같은 스타일인데? 되게? 예쁘다. 와, 색깔이 되게 드레스 색깔 진짜 예쁘다. 어, 색깔이, 어, 되게 뭔가 몽환적인 느낌이야.
뭔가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 뭐지? 배경이랑 되게 잘 어울리겠다. 마지막 좀만 더 힘내자. 이쁘게 잘. 화이팅! 마지막 컨셉 갑시다. <laughs> 공장이다. 공장세 같다, 그치?
네, 눈만 이쪽. 자, 둘, 셋. 살짝 미소. 입에 힘 풀어주세요. 어, 지금 좋아요. 지금 좋다. 어, 지금 딱 좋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좋다. 좋아요. 그대로 살짝 측면 한번 해볼까요? 살짝 천천히 돌아갑니다. 아, 네, 좋아. 아, 좋아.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하트 끝까지 한 번 더. 자,
오, 이런 느낌 이쁘다. 진짜. 오, 느낌 있다 진짜. 오, 오, 또, 예, 또 고정 살짝 해주시고.
요걸 이제 저희가 또 작업을 또 할 거예요. 고정도 할 거고.
아, 좋다.
예.
어, 되게 느낌이 좀 전혀 다른데? <laughs> 나중에 뭐 친구들끼리 이렇게 찍어도 재밌겠다.
그니까.
어, 요즘 재밌는 컨셉 많던데.
네네.
지금 가족끼리 찍어도 좋고. 어.
저희가 지금은 예, 그 컨셉이 열두 개인데 삼백 개까지가 저희 만드는 게 일단은 내년까지 목표예요.
아, 삼백 개까지? 와, 엄청 많다.
예, 다양한 카테고리로 해서.
리마인드 웨딩으로 찍어도 재밌을 것 같고.
네네.
그러니까 약간 이색 데이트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와도 좀
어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진 영상 다 찍을 수 있으니까.
<laughs> 어.
지금 컨셉들 와디즈 펀딩에 있고요. 네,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펀딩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예, 지금
저희가 아마 구글로는 최초로 찍은 거 아니에요, 거의?
맞습니다.
<laughs> 이런 학원 우리가 구글로 처음이라는 거.
역시.
돈 많이 하나, 둘, 셋.